안녕하십니까, 박상호입니다. 정치인의 위선은 어느나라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카야 칼라스 에스토니아 총리도 그렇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여기저기 나타나면서 극단적인 러소포비아를 보여주면서 우크라이나를 무장하자고 떠들어대는 여성이 카야 칼라스입니다. 러시아 매체 Vzglyad는 그녀의 위선을 직격했습니다. 이 매체는 발틱 전문가 알렉산드르 노소비치의 기고문을 실었습니다. 노소비치는 그들의 위선은 늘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발트해 연안에서 러소포비아를 외치는 이들의 뒤를 캐보면 다 러시아 또는 구소련과 연계되어 있다면서 그런 사실이 드러나면 절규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노소비치는 에스토니아 총리 카야 칼라스 남편의 운송회사가 러시아로 향하는 물류 경로를 갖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지만 뻔뻔하게도 그녀는 전 세계에 러시아와의 물류 단절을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스캔들로 그녀가 사임할 가능성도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카야 칼라스는 남편 아르보 할리크의 러시아 사업에 대해 아는 바가 없다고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캔들은 에스토니아 국영방송 포털 이알알이 보도했고 러시아 리아 노보스티가 인용했습니다. 카야 칼라스의 남편 할릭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운송회사 스탁 로지스틱스가 여전히 러시아로 물품을 실어 나르고 있다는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칼라스는 남편의 러시아 활동이 중단됐고 물류 운송은 이제 막바지 단계라고 해명했습니다. 칼라스는 에스토니아 공산당 간부였던 시임 칼라스의 딸입니다. 구소련 시절부터 공산당을 통해 집안 전체가 러시아와 연계돼 있었습니다. 그러한 위선은 전 리투아니아 대통령 달리아 그리바우스카이테도 덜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그녀가 팔 년 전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을 때의 광경입니다. 그때부터도 러시아의 푸틴 정부에 대해 테러리스트라고 비난했습니다. 이는 특수군사작전 발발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극단적인 러소포비아를 거침없이 표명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부친은 케이지비의 전신인 엔카베데 요원이었습니다. 그리바우스카이테는 아버지를 따라 레닌그라드 국립대학에서 수학했습니다. 그리고 리투아니아 시골마을 집단 농장의 진보적인 역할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소련 공산당 중앙위원회 회원이었고 천구백구십일 년 여름에는 워싱턴 주재 소련 대사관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리바우스카이테의 집안 내력을 보면 어질어질합니다. 지금은 러시아가 벌인 공산주의를 구소련 시절에 끌어안고 출세 가도를 달렸던 그녀는 지금 가장 시끄러운 러소포브로 변했습니다. 한때 공산주의 만세를 부르면서 구소련 체제에서 단물을 빨았던 계층이 소련 붕괴 이후 공산주의 부역 과거를 숨기면서 계속 지배계층으로 남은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